히어로는 많다는데 왜 미국, 일본만 떴을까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히어로가 넘쳐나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진짜 인기 있는 히어로들은 거의 다 미국 아니면 일본산이에요. 스파이더맨, 아이언맨, 슈퍼맨, 미국이죠? 드래곤볼, 나루토, 원피스의 주인공들은요? 일본이잖아요. 다른 나라도 분명 영웅 이야기가 있었는데 왜 유독 미국과 일본의 히어로들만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휩쓸었을까요? 그냥 운이 좋았던 걸까요? 아니죠. 그렇지 않죠. 사실 문화적, 사회적 배경이 히어로의 인기를 결정한 가장 큰 요인이에요. 그럼 좀 더 깊이 살펴볼까요? 첫째, 사회가 히어로를 필요로 했던 결정적인 순간들. 그건 바로 미국과 일본 모두 역사적으로 히어로가 꼭 필요했던 순간들이 있었어요. 미국은 대공황, 세계대전, 냉전시대, 그리고 9.11 테러처럼 사회적으로 엄청난 충격을 겪을 때마다 히어로 캐릭터들이 등장해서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안을 줬어요. 예를 들면 슈퍼맨은 대공황 시절 암울한 현실에서 희망을 상징했고, 아이언맨은 테러와의 전쟁 이후 사람들에게 강한 리더십과 책임감을 보여줬어요. 일본도 제2차 세계대전의 패배와 급격한 경제성장, 과도한 사회적 압력 속에서 사람들이 겪는 내면적 불안과 스트레스를 풀어줄 히어로가 필요했어요. 가면라이더나 울트라맨 같은 캐릭터들은 평범한 사람이 갑자기 초능력을 얻어 사회를 지키는 이야기로 평범한 일본인들이 느끼는 사회적 억압과 스트레스를 해소해줬어요. 둘째, 막강한 미디어 영향력과 컨텐츠 확장력. 미국과 일본은 모두 세계적으로 강력한 컨텐츠 산업을 가지고 있죠. 미국은 헐리우드 영화 산업이 히어로 캐릭터들을 전 세계에 퍼뜨리는데 핵심 역할을 했어요. 전 세계 어디서나 마블 영화는 볼 수 있잖아요. 일본은 애니메이션과 만화 산업이 세계 최고 수준으로 성장하면서 드래곤볼이나 나루토 같은 캐릭터들이 세계적으로 유명해졌죠. 젊은 세대들에게 특히 친숙하게 다가갔습니다. 이 미디어 영향력 덕분에 두 국가의 히어로들이 글로벌한 인기를 쉽게 얻었었던 거죠. 셋째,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 서사구조. 히어로 이야기들이 가진 가장 큰 힘 중 하나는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 구조에 있어요. 미국 히어로는 주로 개인의 정의감, 힘, 책임감과 같은 가치를 강조하면서 정의의 실현이라는 보편적 공감대를 형성했어요. 일본 히어로는 평범한 사람들의 성장과 각성, 친구와의 우정, 어려움 속에서 이겨내는 인내와 같은 보편적 가치를 섬세하게 표현하면서 세계적으로 공감을 얻었죠. 이 공감 코드가 전 세계인들의 마음을 움직였던 거예요. 마지막, 글로벌 IP와 마케팅 전략의 차이입니다.
미국과 일본은 캐릭터를 하나의 컨텐츠로 끝내지 않고 게임, 굿즈, 테마파크 등 끊임없이 확장할 수 있는 글로벌 IP 전략을 제대로 활용했어요. 이건 다른 나라들이 쉽게 따라가지 못한 강력한 경쟁력이었죠. 자, 결국 정리하면 이겁니다. 미국과 일본의 히어로들이 글로벌하게 성공한 건 단순한 운이 아니라 사회적 필요성, 막강한 미디어의 힘, 보편적 서사구조, 글로벌 마케팅이라는 여러 요소가 맞물린 결과였던 겁니다. 앞으로 다른 나라에서도 비슷한 사회적 변화와 강력한 미디어 전략이 뒷받침된다면 또 다른 글로벌 히어로가 등장하지 말란 법도 없겠죠? 힘든 세상을 견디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희망을 주는 그런 히어로의 등장을 기다리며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마음에 안 드셨다면 다음엔 잘할 거니까.
뭔 개소리야!